콘서트잖아요. 그래서 좀 어, 옛날로 잠깐 좀 어, 약간 좀 추억을 해보자면 저희가 십오 년도에 어, 디데이라는 콘서트로 어, 예스이십사 라이브홀에서 저희가 시작을 했었잖아요.
어허. 네.
그때는 사실 진짜 여기에 뭐 한 구역, 한 구역 정도? 그때 한 뭐 삼백 명 남짓 되는 것이었는데 사실 그때도 막 다 아마 저희가 채우지 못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십 주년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저희의 꿈이었던 그 야외에서 하는 콘서트를 이렇게 하게 됐다는 게 정말 어, 믿겨지지가 않고 어, 또 한번 다시 한번 진짜 여기에 와주신 어, 마이데이 분들을 비롯해서 어, 우리 에비 마이데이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어, 전하고 싶습니다.
그쵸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풍악을 울렸네요. <laughs> 어, 저희가 진짜 이 십 년 동안 이 활동을 해오면서 어, 오늘처럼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진짜 아무리 공연을 많이 했다고 해도 여기는 꽤나 긴장이 좀 또 다른 긴장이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어, 진짜 이 자리를 또 쉽지 않았을 때도, 쉽지 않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예, <laughs> 이 자리에 이렇게 또 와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뭐 말해 뭐합니까?
말해 뭐합니까?
네, 저희 또 다음 파트가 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?
어허.
네. 다음 곡은 제가 설명할까요?
저 오케이.
다음 곡은 저희의 효자 같은 곡. 효자 같은 곡. 효자 같은 곡.